오늘은 좋은 소식입니다. 세계 지적재산권기구, WIPO라 그러죠. 세계 지적재산권기구에서 매년 GII라고 그럽니다. Global Innovation Index. 그러니까 세계 혁신 지수죠. 이 순위를 발표하는데요. 올해 2025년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거기에 한국이 좋은 기록을 내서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전 세계 혁신 지수를 갖고 우리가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세계 지적재산권기구는 매년 기관, 그 나라의 기관의 우수성, 또 인적 자원과 연구 실태, 기반 시설, 또 시장의 성숙도나 비즈니스 성숙도, 그러니까 시장이나 비즈니스를 어떻게 세련되게 잘하는지, 그리고 지식이나 기술 기반의 산업의 생산성은 어떤 건지를 기본으로 세계 혁신 지수를 발표합니다. 그래서 올해 특징은 일단 2025년 특징은 스위스가 15년 연속 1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위스의 1인당 국민소득은 10만 5천 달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국민소득이 높은 이유는 이렇게 혁신지수가 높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또 하나 지켜볼 것은 중국이 드디어 10위권에 진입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명목상은 국민소득이 13,700달러인데 실질 구매 PPP, 실질 구매 GDP는 29,000달러에 이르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이 정말 무섭게 무섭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 중진국 중에 급성장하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 나라들을 살펴보면 인도, 투르키예, 터키죠. 베트남, 필리핀, 인도네시아, 모로코, 알바니아, 그리고 중동에서는 이란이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떠오르는 나라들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 사업 파트너로서. 그래서 전체 순위 살펴보면은 1위 스위스는 인적자원 부분만 빼놓고 전 부분에서 상위권입니다. 그러니까 인적자원은 인구가 적으니까 어쩔 수가 없죠. 전 부분에서 상위고, 2위인 스웨덴은 비즈니스나 창조적 생산물에서 높은 순위고요. 그리고 연구 분야 1위입니다. 1위고 글로벌 브랜드 가치에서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D 투자, 지식 기반 고용 이런 부분에서도 상위권에 들어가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디지털화를 얼마큼 잘하냐가 혁신지수의 높은 랭킹을 차지하는데 필수 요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스웨덴 같은 경우도 디지털화를 비즈니스가 잘하고 있는 거죠. 연구 분야부터 그걸 사업하는 것까지. 그리고 3위가 미국입니다. 미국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미국은 다른 나라와 다르게 특이합니다. 그러니까 시장이나 비즈니스 환경이 아주 상위권이고요. R&D는 4위에 해당되거든요. 4위에 해당되는데 한국보다 못합니다. R&D 투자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닌데 규모는 물론 크죠. GDP, 이 R&D 비율은 전체 GDP에서 R&D에 투자하는 비율이니까 규모로는 미국이 전 세계 최고지만 비율로 따지면 4위밖에 안 됩니다. 더군다나 요즘 트럼프가 이런 부분을 막 삭감하니까 <laughs> 미국이 이 부분에서는 약한데, 미국은 특징이 민간 부분에서 경쟁력이 뛰어난 거예요. 정부가 아니라. 그래서 기업의 R&D 투자가 1위고요. 그리고 그 R&D 투자로 나오는 성과도 매우 높습니다. 매우 높고, 국내 시장 규모도 미국은 2위에 해당되고요. 그리고 특이한 것은 미국이 정말 잘하는 것은 스타트업 생태계가 뭐 다른 어느 나라도 쫓아올 수 없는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쫓아올 수 있는 잘하는 나라거든요. 그래서 미국은 특이한 것이 민간 부분이 너무 잘하고 있다. 이것을 염두에 두고요. 한국이 드디어 4위권으로 올라왔습니다. 작년에 6위에서 한국이 4위권으로 올라왔거든요. 한국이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뿌듯하지 않습니까? 혁신지수라는 것은 앞으로 5년, 10년 후에 잘 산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특히 디지털화를 잘하고 있다는 거죠. 한국이 잘하는 것은 역시 인적자원입니다. 인적자원은 세계 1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다 교육열이죠. 교육열. 우리가 이게 얼마나 큰 자산인지를 우리가 몰라요. 맨날 학력고사부터 시작해 수능부터 시작해서 우리 교육 시스템을 비판하고 있지만 대한민국의 교육열과 그것을 뒷받침하는 교육 시스템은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 잘합니다. 그래서 인적자원이 세계 1위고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전 국민의 평균 수준이 세계 어느 나라보다 높다는 것이죠. 단지 우리가 이 천재적인 인재가 좀 부족한 거지, 수재부터 시작해서 평균적인 국민의 수준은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쫓아올 수 없습니다. 이게 이거고요. 연구 분야도 2위입니다. 이거 연구 분야를 잘하고 있고요. R&D 투자도 2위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얼마 전까지부터 4위권이었는데 R&D 투자가 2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된 것은 한국은 정부에서도 투자를 많이 해주고 있지만 대한민국이 대기업 체제잖아요. 그러니까 대기업들이 R&D 투자를 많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다른 나라보다 장점이에요. 민간 부분도 잘하고 있고 정부도 투자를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대기업이 R&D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R&D 투자의 사업 성과도 1위입니다. 전 세계에서 1위. 그러니까 정말 잘하고 있는 거죠. 잘하고 있는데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이게 미래를 보고 우리가 투자하는 거잖아요. 근데 윤석열 정부 때 정말 잘못한 것이 이 R&D 예산을 대폭 삭감했잖아요. 이것을 여기에 뭐 효율성을 내세우고 뭐 이게 잘못 집행하고 있다 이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 R&D 투자가 안 됩니다. R&D 투자는요, 기업은 성과를 내야 돼요. 정부가 하는 것은 성과를 못 내는 부분, 그렇지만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는 부분을 정부가 투자하는 거니까 이것을 효율성 따지고 또 제대로 집행했냐 이런 걸 따지고 삭감하면은 떨어지죠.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난지는, 윤석열 정부가 R&D 예산을 깎으면서 어떻게 나타난지는 조금 이따 살펴볼게요. 그리고 사업 연관 연구도 세계 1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기업과 대학, 정부기관의 연결이 잘 돼 있어서 이 연구 결과가 사업하고 연관이 잘 돼 있는다는 것이죠. 그거에 의해서 특허도 3위입니다. 3위고. 단지 우리가 못하는 건 조직의 경쟁력입니다. 조직의 경쟁력. 기관들이죠. 정부기관이나 조직의 경쟁력이 20위입니다. 싱가포르가 이 부분에서 1위고요. 1위고, 싱가포르가 우리 다음으로 5위에 해당되죠. 싱가포르가 이 부분에서 1위고, 뭐 유명하죠. 싱가포르는 그 부분이 뛰어난 것은. 그래도 한국이 조직이 20위인데 이렇게 또 많이 올라간 겁니다. 이 부분이 계속 한국을 발목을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이렇게 한국은 계속 좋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너무 나라가 망할 것 같처럼 이 좌우가 보수와 진보가 이렇게 목숨 걸고 싸우지 말아라. 대한민국은 너무 잘하고 있다. 그거 잘 못하고 있다는 건 당신들 이익에 의해서 당신들 생각이다. 그래서 뭐 우파든 좌파든 이 극우든 극좌든 너무 그렇게 나서는 것은 대한민국 발전에 발목을 잡는 거다. 이것을 생각하면 보면 될 것 같아요. 한국은요, 2020년에 10위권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21년에 5위, 그리고 22년에 6위를 했는데 2023년에 10위로 다시 떨어졌어요. 그리고 작년에 6위로 다시 올라왔다가 올해 5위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요인이 있거든요. 2023년에 10위로 떨어진 것은 코로나 유행 영향을 많이 받았죠. 그것이 크기도 하고, 한국이 이 수출 중심의 경제이기 때문에, 이 무역 중심의 경제이기 때문에 타격을 다른 나라보다 많이 받아서 R&D 투자도 줄고 전체적으로 줄었지만, 또 윤석열 정부가 R&D 예산을 삭감한 것도 상당히 큽니다. 근데 이거 회복하는데 정말 오래 걸립니다. 걸리고, 또 하나 지켜볼 것은 독일이 10위권에 있다가 올해 중국한테 12자리를 내려놓고 10위권 밖으로 추락했거든요. 일본은 이전부터 10위권 밖으로 추락했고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독일이나 일본처럼 산업화 시대 때 기계를 중심으로 정확성을 중심으로 잘했던 나라들이 디지털 전환이 늦으면서 이게 계속 뒤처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디지털 전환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게 사실은 제가 2021년부터 이 일을 해오고 있으니까 벌써 25년째죠. 5년째 이 디지털 패러다임을 연구해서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는데 정말 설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디지털 전환, digital transformation 어떻게 되는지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관심들을 안 가리고 있어요. 왜냐면 산업화 시대 때 너무 성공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한국은 워낙 국민들이 디지털 기기에 대한 이 선호도가 좋고요. 그리고 흡수성이 빠르기 때문에 그나마 이렇게 잘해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일본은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보다 디지털 전환이 한 15년 늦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 계속 정체되어 있는 거고요. 독일도 사실은 자동차 산업부터 시작해서 이 중공업에 막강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특히 자동차 산업이 너무 전기차 전환이 늦었어요. 늦다 보니까 지금 독일의 자동차 산업이 정말 큰 위기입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혁신 지수를 보면서 중요한 것은 디지털 전환을 어떻게 잘 하느냐, digital transformation을 어떻게 잘하느냐가 앞으로 10년, 20년 그 나라가 생존하느냐 아니냐가 결정될 것 같아요. 다행히 새로운 정부는 AI에 투자를 많이 하겠다, 핵심적으로 하겠다. 그래서 정부 기관에 민간에서 역할을 했던 사람들도 많이 스카우트해서 넣고 그러면서 이게 드라이브를 거는 곳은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민관이 협력을 해서 대학까지 교육까지 협력을 해서 노력하면 대한민국이 앞으로 10년, 20년 잘 나갈 것 같아요. 더군다나 지금 막 떠오르는 중국이 옆에 있고요. 사실 미국 우리한테 큰 영향이 없습니다. 미국 지금 당장 급해서 그렇지 미국 손절해도 한국이 훨씬 잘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요. 우리가 잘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세계 지적재산권 기구의 Global Innovation Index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너무 잘하고 있다. 그러니까 너무 나라가 망할 것 같이 서로 싸우지 말고 자부심을 갖고 우리가 디지털 전환을 잘해서 앞으로도 잘 나가자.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